얼마 전에 분양했던 인덕원자이 에스케이뷰라는 아파트가 있어요. 이 아파트가 사실 인덕원역 근처는 아닌데 인덕원이란 이름을 달고 나왔었습니다. 나름대로 호갱노노 검색어 상위권까지 갔던 아파트인데 지금 보시면 청약 경쟁률이 평균 이 대 일이에요. 저기 지방 아니고 수도권 인덕원인데 이 대 일이에요. 특정 타입은 일 점 일구 대 일, 일 점 사오 대 일, 일 점 이구 대 일, 일 점 이칠 대 일, 일 점 오 대 일도 안 되는 경쟁률이 속출했죠. 아마 이 아파트가 경쟁률이 어떻게 나오나 관심 있게 지켜보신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청약하기 전부터 고분양가 논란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분양가가 약간 비싸다고 평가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높게 나올 것인지 미분양이 날 것인지 의견이 분분했는데 결과는 미분양까지는 아니에요. 일 대 일을 넘었으니까. 그런데 사실상 미분양이나 마찬가지인 결과가 나왔죠. 이런 식으로 일 점 이 대 일, 일 점 오 대 일이 나오면 이 당첨되신 분들 중 상당수가 당첨을 포기합니다. 지금 당첨 가점 보시면은 이십 점으로 당첨. 작은 타입이니까 이거는 일반적으로 지금 보면은 해당 지역에서 십오 점으로 당첨이 돼요. 이십일 점 이런 점수로 당첨이 되더라. 그건 사실상 미분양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제가 여기 한번 얘기했었어요. 영상에서 분양가 너무 비싸다고 얘기 한번 했었죠. 왜냐면 이게 어려운 게 아닌 게 지금 분양한 아파트가 여기에요. 항상 여러분 뭘 하든 분양을 하든 매수를 하든 재건축을 하든 뭘 하든 내가 하려고 하는, 청약하려고 하는, 매수하려고 하는 아파트와 그 바로 근처에 있는 아파트를 비교를 좀 해보라니까요. 비교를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제가 굳이 알려드리지 않아도 압니다. 지금 바로 옆에 보시면은 인덕원 센트럴 자이라고 있죠. 여기 지금 이십육 평 전용 오 구 타입 가격이 얼마입니까? 실거래가가 칠, 팔억 사이죠. 그냥 칠억 중반 정도로 볼게요. 칠, 팔억 사이니까. 이십육 평짜리가 칠, 팔억 사이예요. 그럼 그 바로 옆에 분양한 인덕원자이 에스케이뷰의 분양가는 이십사 평 분양가가 칠억 칠천사백만 원이죠. 이거 옵션이랑 확장 추가하면 거의 팔억 가까이 나옵니다. 즉 지금 이 인덕원 센트럴 자이보다 얘가 칠억 오천이었잖아요. 더 비싸게 분양가가 나온 거죠. 옆에 아파트가 칠억 중반인데 거의 팔억 가까운 가격에 몇 천만 원 더 비싸게 분양가가 나온 거예요. 일단 이거부터가 뭔가 매력적인 조건은 아니죠. 우리가 지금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청약을 하는 거잖아요. 청약을 하는 거라면 응당 청약이라는 거는 기존 주변 시세보다 싸야 돼요? 비싸야 돼요? 싸야죠. 싼 게 정상인데 일단 약간 더 비싸게 나왔잖아요. 이거부터가 내가 청약 통장을 사용해서 뭔가 돈 이외에 무언가를 희생해서 얘를 매수하는 셈인데 기분 나쁘죠. 얘는 사실 당장 들어갈 수도 없고 삼 년 뒤에 들어갈 수 있는 아파트인데 당연히 저렴한 게 정상입니다. 정상인데 똑같지도 않고 더 비싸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부터 일단 부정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거 잘못 나온 거거든 지금. 아 그래, 그러면은 이 아파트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준공되는 아파트니까 상당히 신축 중에 신축이 될 거잖아요. 그래, 얘는 신축이잖아. 당연히 얘보다는 일단 비싼 거는 이렇게 잘못된 건 아닌 것 같아. 얘가 지금 칠억 육천오백이고 얘가 팔억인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인덕원 센트럴 자이는 구축이잖아. 십사 년 차인 완전 구축은 아니지만 이제 슬슬 구축이 되어가고 있는 아파트고, 자이 에스케이뷰는 신축이고, 요 차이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얘가 약간 더 비싼 건 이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사실 입지를 잘 보시면요, 인덕원자이 에스케이뷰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 주변에 학교 있나요? 학교가 붙어있는 곳은 없어요. 약간 떨어져 있죠. 그런데 우리가 비교하고 있는 센트럴 자이는 초등학교를 품고 있죠. 앞으로 들어오게 되는 이 인덕원 동탄선 안양 농수산물 시장 역도 누가 가까워요? 인덕원 센트럴 자이가 더 가깝죠. 여기는 지금 역푸마, 초품아예요. 거기에 비하면 지금 내손 다 주택 재개발이라고 돼 있는 여기 이게 재개발돼서 아파트를 지은 거거든요. 지금 보시면 내손 다 주택 재개발이자 이제 인덕원 자이 에스케이뷰가 되는 이 아파트는 역이나 학교를 품고 있지 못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역 이름이 뭐예요? 안양 농수산물 시장 역이잖아요. 이 얘기 뭡니까? 이 근처에 안양 농수산물 시장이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여기 지금 안양 농수산물 시장 보이시죠? 이 농수산물 시장을 품고 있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내손동은 상권이 크지 않기 때문에 안양 농수산물 시장이 상당히 괜찮아요. 여러분 저기 바다, 강릉, 속초 같은 데 놀러 가서 해 뜨는 것보다 훨씬 쌉니다. 안양의 노량진이다. 일종의 상권도 가까이에 있고요. 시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의왕 국민체육센터 또한 여기 있죠. 이 센트럴 자이가 굉장히 아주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골고루 다 끼고 있는 거예요. 학교, 체육센터, 지하철, 농수산물 시장 모두 끼고 있는 반면에 지금 인덕원자이 에스케이뷰는 그것들을 가지고 있지 못해요. 물론 그 옆에 같이 있기 때문에 걸어가서 또는 차를 타고 가서 이용할 수는 있겠지만 접근성의 차이가 분명히 있고, 이렇게 되면 입지 자체는 누가 우위예요? 센트럴 자이가 우위에 있죠. 자이 에스케이뷰보단 센트럴 자이가 구축이지만 입지가 우위다. 그렇다면 사실 가격이 이 정도면은 이게 완전 천구백구십 년대 아파트도 아니고 이천구 년도 아파트면은 얘랑 얘는 거의 가치가 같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용적률도 에스케이뷰는 이백칠십육으로 약간 높은 편이고요. 센트럴 자이는 이백사십칠로 비교적 낮은 편이죠. 좀 더 오히려 동간격이나 조망이나 일조량에서는 좀 더 쾌적할 겁니다. 이 모든 장점들을 물론 신축이라는 거 하나로 커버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얘가 얘보다 커버는 가능하지만 더 비싸야 되느냐에 대해서는 사실 저는 좀 의문이 있어서 전에 좀 비싸다고 제가 그 아마 호갱노노 검색어에 떠서 영상을 찍다가 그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건 비싼 것 같다. 솔직히 가점 있으신 분들은 안 하는 게 맞다라고 정리를 해드린 적이 있죠. 결과는 이 점 영사 대 일. 누군가는 했지만 사실 예전에 우리가 봤던 경쟁률과는 많이 다르죠. 이게 이 가격에 매수한다고 생각을 했으면 그렇게 뭐 엄청 나쁜 가격은 아닌데 어차피 지금 매수 자체를 많이 안 하는 시장 아닙니까? 특히 인덕원 쪽은. 그러니까 사실 청약을 이 가격에 하실 분들이 많을 수가 없는 거죠. 내가 그냥 매수한다 생각하고 하자라고 하는 건 집값이 막 오를 때나 가능한 얘기고, 제값을 주고 매수하는 셈치고 청약을 하자고 하기엔 지금 시장은 좋지가 않아요. 당연히 경쟁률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아무튼 그런데 사실 뭐 여긴 그래도 이 대 일이라도 나왔죠. 경쟁률이 영 점 영삼 대 일 나오는 곳이 있어요. 대구에 힐스테이트 칠성 더 오페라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입주 예정이고 용적률이 팔백팔십칠인 거 보면 주상복합 중에서도 상주상복합이죠. 여기 삼십육 평 분양가가 육억 삼천사백만 원이 나왔는데 경쟁률이 영 점 영구 대 일, 영 점 영삼 대 일, 영 점 영칠 대 일 이래요. 경쟁률이 <laughs> 영 점 일이 안 됩니다 지금. 여기는 경쟁률이 왜 이렇게 낮게 나왔을까? 가끔 이제 이 이런 경쟁률 보고 이 경쟁률 자체가 집값 폭락의 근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는 사실 않아요. 분양가 싸게 나오는 곳은 지금도 경쟁률이 몇백 대 일 합니다. 여기는 왜 낮게 나오느냐 보니까 바로 옆에 똑같은 주상복합을 분양권을 팔고 있는데 팔사가 사억 팔천, 오억 이래요. 똑같은 주상복합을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완공되는 분양권인데 기본적으로 얘가 더 비싸야 되죠. 사실 비싸거나 같아야 돼요, 가격이. 얘는 지금 오억도 안 해요. 저층은 오억, 중층 고층으로 가면은 뭐 오억 중반, 오억 후반까지 가지만 아무튼 육억 삼천사백보단 싸요, 여기가. 이건 너무 심한 거죠. 옆에 매매가가 오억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분양가를 육억 중반에 한 거의 일억 오천 비싸게 내버리면은 참 저는 이게 영 점 영구 대 일 나온 것도 신기합니다. 옆에 있는 아파트의 시세를 한 번도, 이거 호가잖아요, 호가. 심지어 실거래가도 아니에요. 이 호가를 한 번도 안 보고 그냥 청약을 할 수가 있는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래도 청약 통장이 소중하잖아요. 저가점의 통장이라고 하더라도 날라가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왜 그걸 그냥 버리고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돌진해서 청약을 할까? 이 중에 심지어 계약하시는 분도 있, 있을 겁니다, 분명히. 뻔히 옆에 오억짜리 아파트가 있는데 굳이 육억 중반을 주고 계약을 하시는 분들이 없을 것 같지만 있다. 이 아파트는 왜 경쟁률이 영 점 영삼 대 일이에요? 지금 경, 세계 경제 이런 거랑은 상관이 없어요. 경쟁률이 오백 대 일 나오다가 갑자기 오십 대 일로 줄었어. 그거는 전반적으로 집값이 하락하고 경제가 안 좋고 어쩌고 저쩌고 블라 블라 그런 이유 때문이겠죠. 근데 영 점 영삼 대 일이 나오는 거는 이런 거랑 관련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분양가가 비싼 정도가 아니라 옆에 매매하는 아파트보다 비싸다니까. 그건 애초에 이치에 안 맞는 거 아니에요. 즉 왜 미분양이나 주변 시세와 비교했을 때 너무 비싸니까 미분양이 대폭 날 수밖에 없다. 여러분 이 경쟁률 보시면 이 건설사도 신기하지 않아요? 건설사에서도 알 거잖아요. 옆에 있는 아파트가 오억밖에 안 한다는 건 알 텐데 왜 육억 삼천에 분양을 했을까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이게 건설사가 약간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이 건설사에서는 영 점 영삼 대 일까지 나올 거라 생각 안 했을걸요? 대충 그냥 한 영 점 구 대 일 정도 나와서 우리는 대부분 팔기만 하면 돼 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대충 팔고 조금 안 팔리면 나중에 또 뭐 좀 깎아서 팔고 그렇게 하는 게 우리는 어차피 이 건설사 입장에서는요, 예전처럼 칠백 대 일이 나오든 오백 대 일이 나오든 건설사가 경쟁률 높다고 좋은 거 하나도 없어요. 이 칠백 명이 지원한다고 해서 칠백 채를 팔 수 있는 게 아니죠. 한 채밖에 못 팔아요. 당첨자 한 명이니까 이 중에서. 건설사는 최대한 일 대 일이 나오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분양가를 비싸게 받고 싶어 하죠. 근데 예전에는 그래도 옆에 아파트가 오억이면 육억 삼천에 분양하진 않았어요. 솔직히 옆에 아파트가 오억이면 이 아파트는 그래도 한 사억이나 사억 오천 정도에는 분양을 하죠. 이것도 고분양가라고 뭐라고 합니다. 어떻게 매매가가 오억인데 분양가를 사억 오천에 하냐고 뭐라고 했었어요. 근데 이게 청약시장이 너무 과열이 돼서 우리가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너무 청약시장이 과열이 되고 청약만 당첨되면 인생이 바뀐다. 즉 청약은 뭐다? 로또다. 청약과 로또는 같은 말이다라는 공식이 성립을 하게 되면서 사람들이 그냥 무지성으로 분양가를 제대로 따져보지 않고 그냥 청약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실제로 집값과 비슷하게 전에는 이게 이천이십 년 말인가 이천이십일 년 초에 분양한 아파트들이죠. 얘네들이 분양가가 뭐 오억이다 팔억이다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 주변 시세가 이십억이었어요. 구축이 십사억, 신축이 이십억. 조금 더 저렴하긴 했었는데 큰 차이가 안 났어요, 지금이랑. 근데 분양 얼마 했어요? 이십억 가까이 거래가 되는 곳에 분양을 팔억 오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경쟁률이 칠백 대 일 나오는 거예요. 지금도 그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지금도 이십억짜리를 팔억에 분양하잖아요? 나와요, 경쟁률. 지금 집값 떨어진다고 해서 경쟁률 안 나오는 게 아니에요. 볼래요? 최근에 잔여 물량 풀린 곳들 보면 분양가가 싸면 경쟁률은 나옵니다. 분양가가 시세보다 확실하게 싸면 경쟁률은 나와요. 똑같습니다. 그건 지금이나 몇 년 전이나 똑같아요. 그건 똑같은데 바뀐 건 뭡니까? 집값이 바뀌었고 더 많이 바뀐 건 분양가가 많이 바뀌었어요. 분양가가 많이 올랐죠. 예전에는 이런 분양가가 당연한 거였습니다. 지금 과천뿐만이 아니라 제가 예전에 이런 거 청약 반드시 받으라고 단지 하나하나 다 각각 영상 찍어서 올려드렸던 곳들이죠. 감일 푸르지오 마크베르, 얘가 이제 거의 로또 분양의 종말을 알린 마지막 로또 분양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또 드는데, 거의 이제 로또 분양 최후반기에 분양했던 곳이고 매매가가 뭐 십억이 넘어가는데 분양가가 오억에 나왔으니까 경쟁률이 난리 났겠죠. 무조건 난리 나요, 이렇게 되면. 세종도 사억 팔천구백이면 지금도 너무 싼 거죠, 사실. 지금도 이 분양가로 해봐요. 경쟁률 이백 대 일 나옵니다. 별내 자이더스타 주변에 입지도 더 부족하고 구축인 곳들이 팔억 구억 하는데 오억대에 나와서 경쟁률 이백 대 일 넘었었죠. 이건 얼마 안 됐는데요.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 분양가가 구억 팔천에 나왔지만 워낙에 근처 집값이 지금 뭐 폭락했어도 십몇 억이잖아요. 이게 지금 백십구 타입 대형 평수예요. 이건 평균이고 팔십칠 에이, 팔십칠 비 이런 국평은 오백사십오 대 일. 십몇 억짜리 시세를 지금 칠억 이천에 분양했으니까 반값 분양 아니에요. 그러면 경쟁률은 나오는 거예요. 오백 대 일, 삼백 몇 대 일. 여기는 삼천백이십이 대 일 있죠 지금. 줍줍도 아니고 동탄역 디에트르 다 이랬었습니다. 과거에는. 왜? 분양가가 쌌으니까. 이때 집값이 올라서 경쟁률이 팔백 대 일, 삼백 대 일 나오는 게 아니죠. 물론 집값이 올라가고 있다는 것도 약간 영향을 줬겠지만 그거보다는 옆에 아파트보다 싸거든. 그냥 말도 안 되게 싸거든요. 여기 지금 십사억인데 사억 육천이거든. 말도 안 되게 싸거든. 그래서 팔백 대 일, 삼천 대 일 나왔던 거죠. 근데 반값은커녕 옆에 있는 아파트보다 더 비싸게 내놓으면 이걸 사는 사람이 비정상 아닙니까? 사실 분양받는 사람이. 이건 청약이 아니어도 매수라고 해도 육억 삼천에 얘를 사면 옆에 오억짜리가 있으면 이건 비정상이잖아요, 사실. 이걸 왜 하냐고. 여러분 오억짜리 아파트 있는데 육억 삼천짜리 똑같은 아파트 사진 않잖아요. 아직도 이게 청약이라서 이걸 하는 사람이 있는 게 신기한 거죠, 사실. 그래서 요즘 이렇게 슬슬 보면은 분양가가 미쳐 돌아가는 것 같다. 심지어 이 아파트는 일반 분양은 그나마 지원자가 있긴 있었는데 특공 같은 경우에는 지원자가 한 명이었어요, 한 명. 이 단지가 오백칠십칠 세대짜리 아파트인데 특별공급 청약자가 한 명이었다. 아, 기가 막힌 일이죠. 이게 무슨 신축 빌라도 아니고 아파트를 분양하는데 오백칠십칠 세대 한 명 청약. 왜 이러는 걸까? 뭐 답은 다 알려드렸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분위기가 급반전된 이유는 분양가 때문인데, 결국 분양가가 지금 이천이십이 년은 집값은 조정받고 있는데 분양가는 여전히 오르고 있어요. 계속 오릅니다. 올해도 분양가는 오르고 있어요. 계속. 집값은 하락을 해도 분양가는 올라갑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분양가가 집값을 따라잡고 심지어 역전되는 일까지 발생하는 거죠.
그럼 왜 이렇게 계속 분양가를 올리는 거냐? 사실 이 분양가라는 건 마음대로 올릴 수 있는 거는 아니에요. 사실 아파트 분양가는 건설사 마음대로 정해서 이렇게 막 높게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라는 곳에서 분양가 심사를 해요. 둔촌주공도 분양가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싸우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 분양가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예요. 둔촌주공이. 저런 식으로 저 대구처럼 우리가 원하는 가격에 그냥 분양할 수 있었잖아요. 비싸게. 시세보다 높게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시세만큼 분양할 수 있었다면 삼천오백이 뭡니까? 사천 이상의 분양을 했죠. 이미 한참 전에 분양했을 거라고요. 몇 년 전에. 그걸 못하게 해서 여기까지 와서 지금 둔촌주공이 난리가 난 거 아닙니까? 여태까지 이런 정책을 조합이랑 전쟁을 하면서라도 분양가를 낮게 유지하려고 했던 국토부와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왜 이제는 심지어 시세보다도 높은 가격의 분양가를 허용을 해주느냐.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시세보다는 낮게 하는 게 맞는 거예요. 분양가는. 그렇게 심사를 하라고 얘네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왜 안 하냐 지금은. 저는 이게 일종의 전략 변경이라고 봐요. 국토부의 전략이 전 정부와 현 정부는 완전 다르다라고 보는 거예요. 예, 전 정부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를 무조건 낮추는 게 옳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분양가를 시세가 여기 있는데 분양가를 한 이쯤 하는 게 아니라 한 여기다가 놓는 거예요. 분양가를. 한 여기다. 시세는 여긴데 분양가는 여기 있어요. 엄청나게 싸게 분양을 해버리자. 아까 과천, 하남 감일 푸르지오, 기타 등등처럼 아예 싸게 분양을 하면 이 분양가에 사람들이 익숙해져서 이 매매가가 내려가지 않을까? 나는 지금 생각하기엔 왜 그게 내려가지 싶은 이상한 약간 전략을, 긴가민가한 전략을 사용을 했었어요. 왜냐면 이렇게 했었던 게 사실 과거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집값을 어느 정도 안정시킨 적도 있었고 해서 그래서 했던 건데 이게 사실 약간 시대가 바뀌어서 안 통했죠. 왜냐면 또 분양을 안 해버리게 되니까 이렇게 싸게 분양을 해버리게 되면 거기에 사람이 미친 듯이 몰려서 어떻게 돼요? 아까처럼 이렇게 되거든요. 경쟁률이 사백 대 일, 팔백 대 일, 뭐 삼천 몇백 대 일, 뭐 오천 대 일까지 나와버리니까 오히려 무주택자들이 조급해져요. 아, 청약이라는 거는 이런 거구나. 죽어도 당첨이 안 되겠죠. 천 명 중에 한 명만 됐으니까 구백구십구 명은 실패를 맛봤을 거 아니에요. 이거는 될 수가 없다. 몇천 대 일을 어떻게 뚫어? 안 해. 청약 포기한다라고 하고 어떻게 돼요? 집을 사버리게 돼. 그래서 오히려 집값이 끌어내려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폭등하는 경험을 해본 거예요. 그래서 전 정부도 정권 막판에는 분양가를 올리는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을 하긴 하는데 조금 더 완만하게 적용을 하는, 유연하게 적용을 하는 정책을 좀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현 정부로 넘어와서는 제가 봤을 때 사실상 지금 분양가 상한제가 없는 것 같아요. 민간주택에는. 강남 같은 곳들 말고는 거의 분양가 상한제를 안 하는 것 같아요. 분양가 상한제를 안 하는 수준이 아니라 분양가 심사 자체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이제 그냥 비싸게 팔아봐 이거예요. 시세가 여기 있어도 이 가격에 팔든 약간 낮춰 팔든 그냥 거의 비슷하게 시세의 전후로 거의 비스무리하게 분양가를 책정해도, 건설사에서 비싸게 책정을 해도 그냥 눈 감아주는 거죠. 이렇게 해. 오억짜리 아파트가 있어도 육억 오천에 분양해. 이건 난 좀 심했던 것 같아. 근데 오억짜리 아파트였으면 옆에서 한 오억까지 허용해주는 건 몰라도 육억 오천은 좀 왜 그렇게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아무튼 이 방법이 근데 은근히 제가 봤을 때는 주택에 쏠려있는 과도한 관심을 좀 해소하는 데 도움은 되긴 되는 것 같아요. 아예 그냥 분양가를 높게 하면 이렇게 허용해줘. 오억짜리 육억 오천에 분양하게 해줘. 그냥 해주면 어떻게 되느냐, 알아서 분양을 안 받아 사람들이. 그럼 경쟁률이 영 점 영구 대 일이 뜨고 이걸로 이제 미분양이다 하면서 기사들이 수천 개가 떴습니다. 이 아파트 하나로. 유튜버들이 미분양이다 방송도 해주고, 어, 그럼 사람들은 인식할 때 아, 미분양이야? 주택 끝났네, 주택시장 망했네, 집값 떨어지겠네 라고 해석을 상당히 한다고요. 그러면 분양가를 그냥 안 잡았더니 알아서 미분양 나면서 투기 과열을 방지하는 데 효과가 있어 실제로. 그래서 분양가를 그냥 내비두는 것 같아요. 이걸 저는 일종의 전략의 큰 변경이라고 보는 거죠. 그냥 관심 자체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경쟁률이 낮아지니까 어, 아파트 분양 아무데나 할 수 있는 거잖아. 관심이 없어. 저는 그냥 오히려 이 전략이 좋지 않았나. 어떻게 보면 시장에 맡겼더니 자연스럽게 관심 떨어지고 알아서 잘 굴러가더라 라는 거죠. 사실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절대 투자하면 안 되는 물건들에 대해서 소개하긴 했었지만, 그래도 우리가 지금 여태까지 얘기했던 거는 아파트에 대한 분양이잖아요. 아파트 분양은 사실은 이렇게 뭐 로또 분양을 받으면 좋겠지만 이렇게 망한 경쟁률, 너무 비싼 가격이 나와서 경쟁률이 낮게 나왔어도 그렇게 말도 안 되게 비싸게 팔진 않습니다. 아파트는 물론 지금 보시면은 오억짜리 아파트를 육억 얼마에 판 거는 물론 되게 비싼 건데 이걸 왜 분양받냐라고 하는데, 그래도 아파트는 최소한의 안전장치라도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그래도 아파트는 뭘 받는다? 분양가 심사라는 걸 받긴 받아요. 어쨌든 그래서 완전히 분양가를 자기들 완전 마음대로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특수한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아요. 아파트는 건설사가 못 정해요. 보통 분양가를. 희망하는 분양가만 있는 거지 후려칩니다, 나라에서. 여러분이 진짜 조심해야 될 것, 이 분양이라는 걸 받을 때 진짜 조심해야 될 거는 이런 아파트가 아니에요. 아파트가 아닌 것, 예를 들면 오피스텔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진짜로 건설사가 마음대로 분양가를 정해요. 심사 이런 거 안 해요. 그냥 우리가 십억에 팔고 싶으면 십억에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피스텔 같은 경우나 뭐 지식산업센터, 상가 이런 것들은요, 진짜 말 같지도 않게 엄청나게 비싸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거를 안 받을 것 같은데 받습니다. 여러분이 그거를 분양을 받는다고 계약까지 해요. 자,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그 파주 운정에 한 오피스텔이 있었어요. 한 세 번째 얘기하는 것 같은데, 바로 옆에 아파트를 왜 안 보냐는 거지. 바로 옆에 아파트가 삼십사 평이 지금 오억 육천 실거래 아닙니까? 삼십사 평이. 근데 여기 분양가가 얼마예요? 구억에 나왔죠. 오피스텔인데. 그럼 이걸 봤으면 이걸 분양할 수가 있나요? 이걸 봤으면? 그냥 지도만 보면 보이는 건데 이걸 봤으면 이걸 청약해요, 안 해요? 당연히 안 하겠죠. 근데 이걸 많이 했다니까, 사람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했어요. 항상 제가 여기 청약하신 분들께 죄송한데 다음부터라도 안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제가 여기를 지적한다고 해서 기분 나빠할 게 아니라 다음부터는 내가 이런 말도 안 되는 물건에 속아서 뭔가를 하지 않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아가는 게 중요한 겁니다. 어차피 이거 여러분이 실수한 거라서 몇 억 손해본 거예요, 벌써. 여기 하신 분들은. 심지어 이 구억짜리가요, 지금 잘 보시면은 오십칠 평이라고 써 있어요.
아, 모부님 그래도 삼십사 평이 오억 육천이고 오십칠 평 신축이 구억이니까 나름 괜찮은 거 아닙니까? 뭐 아주 비싼 것까지는 아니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 이 오피스텔은요 이렇게 오십칠 평 써 있어도 제가 그랬죠, 한 이십 평대밖에 안 된다고. 실제로 삼십사 평도 안 됩니다. 이거보다 작은 거예요 심지어. 보실래요? 아무튼 이게 오십칠 평짜리가 전용 면적으로는 팔십사거든요. 얘도 팔십사죠. 이 오억 육천짜리도 지금 팔십사예요. 전용 팔십사, 삼십사 평이니까 똑같은 평수가 아니라고요. 이게 오십칠 평인데 더 작아요. 전용 팔십사고 이게 오십칠 평 전용 팔십사인데 얘가 더 작아요. 왜냐면, 왜냐면 오피스텔은 팔십사여도요 아파트 오구짜리랑 비슷해요 거의 크기가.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에 영상 찍을 때 자세히 말씀을 드려서 안 드릴 거고, 팔십사여도 거의 오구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여기 위에 아파트가 팔십사가 오억 육천이라고요. 근데 근데 여러분 여기 분양받으신 분들은 오구짜리를 그러면은 이게 오억 육천이면 한 사억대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구억에 한 거라니까. 사억에 해야 될 걸 구억에 한, 거, 한 건데, 야 이게 사억짜리를 구억에 파는데 이걸 누가 해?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아까 그 대구 칠성 거기는 오억짜리를 그래도 육억 오천에 판 거잖아요. 아, 이건 그래도 뭐 그렇게 막 이게 차이가 크지가 않잖아요. 사억짜리를 구억에 판 건 어, 정말 대단한 겁니다. 이 건설사가 너무 심했다라고 할 수도 있는 건데, 여러분 이 매도하는 사람은 여러분도 여러분 주택이 사억인데 누가 구억에 사준다고 하면 팔겠어요 안 팔겠어요? 팔 거죠. 팔 거잖아요. 이 건설사는 지금 공공기관이 아니에요. 사익을 추구하는 건설 민간 회사란 말이에요. 근데 자기들은 사억인 거 알아요. 가치가. 구억에 내놔봤어. 사가. 그러면은 안 팔 이유가 있어요? 없죠. 이건 여러분이 최소한의 이런 구분 정도는 하셔야 돼요. 이런 진짜 오피스텔 같은 것들은 건설사 마음대로 분양가를 정하기 때문에 절대 분양가가 저렴할 수가 없겠죠. 가끔 저렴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냥 그렇게 그냥 저렴하게 하는 경우도 많았어요 과거에는. 요즘은 진짜 없는 것 같아요. 다시 조금 나중에는 오피스텔도 분양가를 좀 저렴하게 책정하는 시대가 다시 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 지금은 뭐 저렴한 수준이 아니라 시세보다 오히려 뭐 두 배까지 받아버리니까 진짜 오피스텔 이런 건 조심하셔야 된다. 그리고 제가 뭐 항상 말씀드리는 신축 빌라 같은 것들, 이거는 뭐 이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했기 때문에 그냥 신축 빌라는 제발 분양받지 마라 라고, 이런 특히 이런 광고하는 거, 부동산을 분양받으라고 광고한다는 거는 비싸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제발 여러분 부동산을 분양받으세요 라고 광고하잖아요. 비싼 거예요 그냥. 그거는 따져볼 것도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옆에랑 뭐 비교해보고 뭐 이런 거 할 필요도 사실은 없는 거예요. 그냥 비싼 겁니다. 그냥 비싼 거. 이 신축 빌라를 분양받으면 왜 인생을 망치는, 망치는 것까지는 아니겠지만 왜 막대한 심대한 피해를 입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여기 클릭하셔서 제가 신축 빌라 그리고 지주택 상가 분양에 대해서 올렸던 영상 보고 오세요. 오피스텔이나 상가는 정말 가끔씩 나오는 이런 혜자만 청약을 하고요. 없습니다. 거의 없으니까 그냥 관심을 제발 안 가지시기를. 오피스텔 상가 분양은, 상가 투자 반드시 배워야죠. 상가 분양 웬만하면 관심 가지지 않기를. 상가 매수와 분양은 다른 거죠. 이런 해제 분양은 정말 정말 드문 케이스이기 때문에 잘 모르면 그냥 하지 말자. 그래도 꼭 해야 되겠다면 정말 자세히 알아보고 접근하는 게 좋고요. 몇 주 전에 올렸던 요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이 부동산으로 인생 망치는 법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렸으니까 고정 댓글에 달아드릴게요. 이 영상은 솔직히 전국의 무주택자분들이, 뭐 유주택자여도 모두 한 번씩은 봐야 하는 영상이라고 봐요. 제가 평소에 찍는 어떤 지역이 좋아진다 그런 건 몰라도 돼. 그런 거는 몰라도 사는데 지장 없어요. 근데 이거는 알아야 돼요. 이것도 모를 거면 차라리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투자 이런 거에 관심을 안 가지는 게 안전해요. 이것도 모를 거면 꼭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이십육일에 모두의 부동산 첫 번째 정모를 하려고 해요. 정모의 목적은 여러분들 만나는 거예요. 장소는 분당 정자동이고요. 왜 정자동이냐? 그냥 저희 사무실 근처여서 그래요. 처음에는 저희 사무실도 그냥 한 여섯 분에서 열 분 정도 간단하게 티타임 정도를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하려고 했더니 너무 많은 분들이 너무 적다 인원이, 어, 그래 그냥 오시고 싶으신 분들 다 오게 하자, 한 팔십 분 정도 와서 하려고 해요. 지금 또 보니까 커뮤니티에만 올렸는데 벌써 팔십 분 이상은 오실 것 같고, 이걸 좀 늘려야 되나 생각 중인데요. 별건 안 합니다. 어, 왜 이렇게 거창하게 적어놨지? 전 이런 얘기 할지 모르겠어요. 사실 모르겠고, 그냥 간단하게 제가 좀 여러분께 해드리고 싶은 얘기를 좀 해드리고 이런저런 또 뭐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이 시간은 부동산 공부하는 시간은 아니고요. 여기 써놨죠? 부동산 강의가 아니다. 아? 앞으로 부동산 전망도 안 할 거고요. 그냥 저라는 사람을, 모부라는 사람을 한번 그냥 얼굴이나 한번 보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되고, 여러분 신청 어디서 하시냐면은 이 모두의 부동산 저희 카페 아시죠? 여기에 보시면 모두의 정모 공모전이라는 게시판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올려주시면 돼요. 글쓰기 하시면은 이렇게 양식이 나오고요. 작성해 주시면 제가 읽어보고 선발을 합니다. 저희 유튜브 또 우리 카페 이용해 주시는 분들 모여서 그냥 이런저런 얘기하고 농담 따먹기 하고 그런 시간입니다. 그렇게 재밌지는 않을 거예요. <laughs> 또 제가 그렇게 뭐 재밌는 사람은 아니어서 여러분들도 뭔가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할 거니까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경품도 받아가시고 저한테 궁금한 것도 물어보는 큐 앤 에이 시간도 있고, 여러분 모두 십일월 이십육일 한 시 반에 저희 사무실 옆에 있는 어떤 공연장에서 만나요.